앵그리윤선생 부동산입니다. 수도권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마지막 청약을 노려볼 만한 곳 세 곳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어, 서초구의 뭐 트리니온이나 파주의 운정 아이파크시티 같은 곳도 있습니다만, 반포 같은 곳은 이제 분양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서 생략을 했고요. 파주 같은 곳은 이제 거리가 너무 먼 관계로 여러 가지 입장에서 제가 이제 제외를 하고 오늘 세 곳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복정역 에피트입니다. 여기는 십일월 십사일 날 이제 분양 공고가 떴는데요. 수정구에 있는 그 복정 일 공공주택지구 비원 블록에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 총 육 개 동에 전용 팔십사의 단일 평형이고 삼백십오 가구입니다. 여기는 이제 에이치엘 한라에서 시공을 하고요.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팔 년 사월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공공주택지구이기 때문에 딱 정해진 수량에 정해진 평형, 또 확실한 일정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지는요, 실수요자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청약률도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가장 제가 주목하는 첫 번째 이유는 입지입니다. 일단 복정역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도보로 제가 보기에는 아, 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고요. 잠실까지는 십일 분, 여기는 또 이제 팔 호선 장지역까지 또 한정거장밖에 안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인 분당선의 수서역이 한정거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강남 접근성은 뭐 압도적으로 좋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어, 강남 역세권이라는 표현이 뭐 과장 없이 딱 맞는 지역입니다. 아시다시피 복정역은 팔 호선하고 수인 분당선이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뭐 출퇴근이라든가 뭐 기타 학원 통학, 생활권 접근이 모두 뛰어난 곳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다가 여기는 분양가가 어, 십일억에서 십이억대로 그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평당 한 삼천오백구십만 원 수준인데요. 어, 지금 이제 인근에 있는 위례의 그 잘 나가는 단지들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미 십구억에서 이십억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구조고요. 아, 최소, 어, 뭐 수억 원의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여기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속하지만 분양 아파트는 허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요자한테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는 또 대규모 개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굉장히 넓습니다. 그 오십칠만 제곱미터 대지에 주거가 사천 가구가 들어선 데다가 여기 이제 또 상업시설도 들어오고요. 업무지구도 형성됩니다. 거기다 복합 쇼핑몰에다가 공연장, 호텔, 대기업 알앤디 센터, 대형 병원까지 호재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특히 복정역 환승센터는 현대건설에서 개발을 시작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위례선 트램이 개통이 됩니다. 포스코 글로벌센터가 들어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도 이제 입지가 좋은 데다가 앞으로 더 좋아질 것만 남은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 일정은요, 당해 청약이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
기타 성남시를 제외한 지역은 십일월 이십육일 날 청약이 접수됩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판단하기에는 하반기 수도권 분양 중에서는 가장 주목받을 단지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강남을 십 분대에 갈 수 있죠. 더블 역세권이죠. 또 대규모 개발이 일어나고 있죠. 거기다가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서 마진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실수요자 입장에서 보면 토허제가 비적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상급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곳은 칸타빌 디 에디션입니다. 여기는 이제 김포 북변 이 구역인데요. 프리미엄 단지입니다. 어, 세대수는 육백십이 세대인데 평수가 물론 뭐 소형도 좀 있습니다만 주로 중형 평수 이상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층의 구개동이고요. 대원에서 하는 칸타빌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날 일 순위 청약을 받습니다. 입지는 김포 골드라인 역세권 입지를 가지고 있고 학교들과 학원가가 자연환경과 함께 어우러지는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 또 여기 삼성물산에서 이제 스마트홈 플랫폼을 적용한다는 그 플러스 요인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김포에서 굉장히 프리미엄급 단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음은 풍무 역세권에 있는 수자인 그라센트 일 차입니다. 여기는 이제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김포 최대 규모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천칠십일 세대고 이십구 층 십 개동입니다. 이십오 평이 한 삼백이십 세대 되고요. 어, 나머지는 전부 칠백오십 세대가 삼십사 평형이 되겠습니다. 이건 이천이십구 년 일월 입주 예정이고요. 지금 이제 분양가가 저렴하다는 게 이제 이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기준으로 보면 한 칠억 원 초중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풍무역이라든가 사후역에 인접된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교육생활의 인프라가 강점입니다. 생활상권도 굉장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분명히 가치가 있는 곳이고, 일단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분양가가 비교적 저렴하다는 데 장점이 있겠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구 호선 연장 예정이라는 교통망을 가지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타 지역에 비해서 경쟁력 있는 분양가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도시 개발 인프라가 이제 대규모 도시 개발로 인해서 주거라든가 생활 인프라가 계속 개선돼 나갈 것이고요. 또 교육도 우수한 학군하고 이제 편의시설로도 좋은 주거 만족도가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투자 관점에서 비교를 해본다면 안정성을 중시한다면 수자인 그라센트 일 차를 추천드리고요. 프리미엄급 아파트를 원하신다면 칸타빌 디 에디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수자인 그라센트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가가 합리적이고 대규모 단지의 안정성이 이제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칸타빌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가치도 있고 또 고급화를 통한 프리미엄 아파트로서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곳은 청약 경쟁률이 매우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점이라든가 청약 조건 같은 것들은 양홈 등을 통해서 사전에 체크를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분양가는 복정 같은 경우는 확정된 분양가고요. 김포에 있는 두 단지는 정확한 가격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알아낸 가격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되 큰 변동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청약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날짜는 다릅니다만 이 세 곳 중에서 본인과 가장 잘 맞는 곳을 신중하게 선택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